이제는 뭐 제가 솔직하니 다 얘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일전에도 힌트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? 잠 안 자고 제 핸드폰을 만지작만지작 하면서 뭘 했겠어요?
이천십이 년이잖아요. 윤석열과 결혼을 한 게 이천십이 년이죠.
네.
그러면은 결혼 전후에 그때 내가 왜 윤석열과 결혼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오고 갔을 수 있다.
음, 아, 야, 이거 대박이네.
오. 그러면 만약 그게 까지면 뭔가 아니 그, 그 정도가 아니면 정말 그 김건희 씨 같이 숨 쉬는 것도 거짓말인 이런 분이 갑자기 머리를 짚고 구토 증상을 호소하면서 나갔다?
대박인데.
이천십이 년?
와, drama 잘 쓰네.
드라마입니다. 드라마.
네, drama.
아니 뭔가 그, 그, 저 뭐 이렇게 그 어간에 일어났던 일이 그런 게 있었단 말이죠.
아, drama 잘 쓰네. 어.
그 어간에 가장 중요한 사건은 결혼이잖아요.
와. 와, drama 잘 쓰네.
예, 드라마입니다. drama.
만약에 그 드라마가 현실화된다면 내가 여기 가는 거는 이거는 오빠를 위한 길이야.
아니 거기까지 가면은
아, 이건 뺄게요. <laughs> 엔지! 컷! 엔지!
그러니까 그 지키고 싶은 비밀이 어디 무엇인가.
예. 음.
지키고 내, 내가 더 비밀 지키고 싶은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더 지키고 싶은 비밀은 무엇일까 이천십이 년에.
어. 만약에 이 재판정에서 그런 드라마가 예를 들어 공개가 된다면 그것은 반드시 윤석열 귀에 들어갈 수밖에
음.
아,
그렇죠.
없고 음.
그럼요.
그럼 모든 것이 이것은 와, 입니다.
음.
아, 이 drama 재밌네.
예.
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더 재밌어지려면 이제 남편이
이제는 뭐 제가 솔직하니 다 얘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일전에도 힌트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? 잠 안 자고 제 핸드폰을 만지작만지작 하면서 뭘 했겠어요?
<laughs>
자, 어? 장관의 절반 이상은 에?
막 이러면서 예.
아.
자 이제.
막장이다, 막장.
그때는 우리는 또 윤석열을 응원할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예.